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랜치TV 얼렌치입니다. 네, 오늘 할 콘텐츠는 바로 피기 돼지그래니. 네, 그리고 여러분들, 그리고 한 가지 할 말씀이 있는데요. 제가 이제 영상 업로드를 매일 못합니다. 왜냐하면 영상 편집에 시간이 많이 쓰이기 때문에 영상 업로드는 이제 매일 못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나 고르지도 못했는데. 그리고 맵이 새로 나와서 제가 하는 겁니다. 그냥 게임 소리를 끄자. 제 말소리만 나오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설치 어쩌고 나너네들끼리. 나는 다른 길을 얻을 거야. 설치 어디? 설치. 아무것도 없고. 초보한테 뭐 매번 초보입니다, 저는. 뭐야. <laughs> 지금 아무것도 몰라. 안 돼. 일단 이거 이석으로. 좋았어. 이석 아니지. 어느 석이야? 이거 이쪽? 아까 이쪽. 이거 어디서 봤는데. 대충 뭐. 무서워.
<laughs> 왜 이렇게 무서워, 게임이. 숨어. 아니, 바로 이 맵으로 해야지. 이걸로 됐고. 나야? <laughs> 아니, 전번 PD 연사에도 두 번째가 난 것 같은데. 맞나? 출발하겠습니다. 야, 들막. 아니, 들막이 아니고. 어허허허. 어허허허. 어서 오나, 애들아. 애들아. 애들아, 잡혀서, 제발. 나 요즘에 애들 뭐. 어디에 있니? 야야, 잡혀. 어차피 잡힐 거잖아. 어차피 잡힐 건데, 그냥 잡혀. 아니, 어차피 잡힐 거면 잡혀, 그냥. 야, 힘들게 하지 말고 그냥 잡혀. 아니, 왜 이렇게 잡기가 힘들어? 좀 잡혀. 어차피 잡힐 거면. 그래, 너네 운 잡기 쉬웠군. 지금 한 해 때문에 시간을 많이 했어. 어차피 잡힐 거면 잡혀. 에휴. 이거에 또 걸리다니. 어? 답하고.
아니, 어차피 잡힐 거면 잡혀. 왜 계속 도망치는 거야? 아니, 어차피 잡힐 거면 잡혀. 어차피 다 잡히게 돼. 그 도망치면 뭐가 좋아? 힘들 뿐이. 아, 그냥 도망치지 말고 그냥 발로 잡혀. 힘들게 하지 말고 그냥 잡혀. 힘들게 하지 말고 그냥 잡혀. 아니, 뒤에. 어디 갔어? 야, 야, 거기서! 어차피 탈출 못하면 내가 이기는 건데. 정말 힘드네. 아니, 열렸어, 이 문? 어차피 잡힐 거면 잡혀. 힘들게 도망치지 말고. 피디신? <laughs> 어차피 내가 이기는데. 아, 오늘 영상 많이 찍은 것 같, 아니, 길게 찍는 것 같은데. 오늘 영상은 어디까지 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